안녕하세요, 백프로입니다. 오늘은 시장에서 아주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방산주, 바로 풍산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풍산이라는 기업 익숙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어떤 회사인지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겠죠. 풍산은 크게 두 가지 사업을 합니다. 하나는 방산, 하나는 신동사업, 즉 구리 기반의 소재 사업입니다. 방산 쪽은 우리가 잘 아는 소구경 탄약, 그리고 요즘 이슈가 되고 있는 155mm 포탄을 생산하고요. 신동사업은 전기차나 반도체, 5G 통신 장비 등에 들어가는 동판, 동관, 동선 같은 걸 생산합니다. 한마디로 전쟁이 나도 돈을 벌고 기술이 발전해도 돈을 버는 구조인 거죠. 그럼 이 기업의 투자 매력 뭐가 그렇게 대단하냐? 첫 번째는 방산 쪽의 구조적 성장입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탄약이 부족하다는 이야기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에 155mm 포탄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어요. 풍산은 이걸 그냥 만드는 게 아니라 공장 증설까지 완료했습니다. 여기서만 연간 2,500억 원 수준의 매출이 추가로 나올 수 있다고 전망되는데요. 이건 어디까지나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입니다. 실제로는 훨씬 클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구리 관련 신동사업입니다. 요즘 구리값 오르고 있다는 기사 뉴스에서 많이 보셨죠? 구리는 전기차, 반도체, AI 데이터 센터까지 거의 모든 산업에 들어갑니다. 풍산은 이쪽 시장에서도 국내 1위 플레이어로 원가 경쟁력과 전방산업 확장을 동시에 누리고 있습니다. 이제 실적을 볼까요? 2025년 1분기 기준으로 풍산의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20% 넘게 증가했고 영업이익은 무려 29%나 늘었습니다. 순이익도 10% 이상 늘었고요. 게다가 이건 방산 공장 증설 효과가 반영되기 전 실적입니다. 즉 2분기부터 진짜 실적이 시작된다는 겁니다. 주가는 최근 며칠 새 강하게 올랐습니다. 5거래일 동안 무려 30% 가까이 급등했어요. 그런데 아직도 PER 주가수익 비율이 15배 수준입니다. 동종 방산주는 20에서 30배 가는 경우가 많다는 걸 감안하면 여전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증권사 리포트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특히 한국투자증권은 목표 주가를 22만 8,500원까지 상향 조정했는데요. 이는 현재 주가 대비 약 80% 이상 상승 여력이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 외에도 NH, KB증권 등 다수의 리포트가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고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이 종목은 re-rating이 시작됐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결론적으로 저는 풍산을 단기 급등주로만 볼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 기업은 구조적 성장 스토리가 있고 실적도 뒷받침되며 정책, 시장 수요, 글로벌 모멘텀이 동시에 붙은 기업입니다. 지금은 주가가 다소 빠르게 오른 감이 있지만 조정이 올 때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가치가 충분하다고 봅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풍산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은 100% 개인적인 의견일 뿐이며 풍산 투자에 대한 직접적인 권유나 매수 추천이 절대 아닙니다. 투자 판단은 여러분 스스로 하셔야 하고요. 투자에 따른 손실은 전적으로 투자자 본인의 책임임을 꼭 기억해주세요. 지금까지 풍산에 대한 분석이었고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저는 또 다음 종목에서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100%였습니다. 감사합니다.